그 다음에 이제 자, 궁녀의 규칙과 생활. 자, 궁녀는 정말 엄격한 규칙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왕실 법도를 따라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그 궁녀가 입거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상강 오림부터 시작해서 왕실의 법도를 전부 다 배웁니다. 문자도 물론 배웁니다. 궁녀들이는. 그래서 그 중에 내가 들어갈 때에 보필해야 되는 분은 평생 그분을 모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대전궁녀는 왕을 위해서 생존한다. 대전궁녀니까 왕이 죽으면은 그 다 그 자리에서 물러나고 다 쫓겨나갑니다. 그 다음에 중궁전 궁녀는 왕비를 위해서 생존합니다. 당연히 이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임금도 다른 처소의 궁녀에 대해서는 절대 관여하지 못합니다. 내가 왕이라 가지고 다른 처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영빈 이씨 궁에 있는 궁녀를 인빈 김씨 궁으로 가서 근무하라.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번 맺어진 그 연을 끝까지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또 그 내가 모시는 대비전이 대비께 돌아가시면은 3년상 치르고 보따리 사고 왕실을 나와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그 다음에 자, 궁녀 선발은 10년마다 대략 한 번씩 하는데, 이거는 원칙상 그렇지만은 중간중간에 소개로 들어올 수도 있고 임시로 뽑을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원규칙은 10년마다 아까 앞에 정해진 그 룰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뽑아져요. 그래서 왕과 왕비를 모시는 궁녀는 생리적 현상도 인내를 해야 됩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왕실에 근무를 하면은 내가 소변이 마렵거나 대변이 마렵거나 기타 생리적 현상이 나더라도 절대 그 표를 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실은 실제 궁녀들 위한 화장실도 없습니다. 그럼 궁녀들은 뒷일을 어떻게 하느냐? 왕실 내에 보십시오. 이건 변기인데, 이건 왕의 변기이기 때문에 궁녀들 쓰는 변기가 없어가지고 지금 올렸는데, 이런 것보다는 조금 질이 낮은 이런 모양의 것이거나 아니면은 주로 요강을 써요. 요강. 근데 이거는 상궁전에 있을 법한데 상궁전에 이렇게 좋은 건 없죠. 이거는 왕의 용변기니까 왕이 요 용변 요 뽑아가지고 궁녀들 갖다 버린단 말이에요. 주로 궁녀들은 요강을 써요. 요강에다가 대변 보고 소변 보고 갖다 버리고, 그리고 절대 냄새가 나거나 소리가 나거나 기타 남들에게 불쾌함 줄 수 있는 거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근무 시간은 8시간입니다. 요즘 8시간 제도죠. 그죠? 세종 때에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8시간 일하고 하루를 쉬는 격일 근무제입니다. 아, 근무 조건 정말 좋다. 그죠? 날마다 8시간 하잖아요. 자, 거기다가 지밀 라인에 12시간 근무하면서 3교대. 그 지밀 라인은 뭐냐? 그래서 사극 드라마 보면은 전하 이조판서 납치였었습니다 라고 딱 앞에 대기하고 있는 사람이 있죠. 그죠? 그 사람이 지밀 상궁이에요. 왕의 소리를 가장 가깝게 듣고 있고, 자, 걔 아무도 없는가 하면은 밖에서 지밀 상궁이 전하 하고 답변하는 그 사람이 바로 지밀 상궁이에요. 숙직 근무자는 24시간 휴식 후 주간 근무를 합니다. 아, 지금 정말 근무 조건 좋습니다. 월급 보면 깜짝 놀라요. 나 조금 더 월급 보여드릴 텐데. 아마 시집 못 가고 나가서 자유로운 생활 못 하고 또 내가 모시는 대비전이나 내가 모시는 상전이 돌아가시면은 쫓겨나고 이런 불합리한 점도 있지만은 근무 제도나 월급을 보면은 정말 요즘 공무원들보다 훨씬 나아요. 자, 목욕은 아까 얘기했던 방에서 나무 목욕통으로 가지고 하고 용변은 주로 요강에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섣달 근무날이 되면은 생각시 신고식 때 지불로를 한다. 이게 뭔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왕실에 입궁한 지 15년이 되는 해에 관례, 즉 혼례식 관모를 나누고 혼례식 올린대죠. 그죠? 그 생각시들을 관례를 치기 직전에 생각시들에게 어려서부터 왕실의 궁녀는 입을 조심해야 돼. 절대 내가 본 것은 못 본 것이고 들은 것은 못 들은 것이고 내 입은 꼭 다물어야 된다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금음날 저녁이 되면은 환관, 즉 내시들이 횃불을 가지고 입을 이렇게 찢이는 신용을 합니다. 그건 뭔가? 네 이놈 알겠지? 절대 궁녀는 왕실에서 있었던 일을 못 본 것이고 못 들은 것이다. 그 말을 절대 발설하면 안 된다는 게 수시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불로를 해요. 그 다음에 강해군 후 휴식 시간에는 담배를 즐긴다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담배가 임진왜란 이후에 일본에서 들어온 걸로 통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창기 담배가 들어와서는 왕실에서 많이 피웠는데 이 왕실에서 궁녀들이 굉장히 많이 피웠대요. 왕실의 궁녀들이 담배를 피우려면은 테스트를 거치게 돼요. 그 테스트가 바로 상궁이 담배를 쭉쭉, 담배대가 빨잖아요. 쭉쭉 빨아들이면은 상궁이 그만할 때까지 계속 빨아들여요. 콜록콜록 하면서 이제 쓰러질 정도 되면은 상궁이 얘야 됐다. 이제 너는 담배 피워도 돼. 만약에 상궁이 불합격하면 그 담배 못 피웁니다. 그리고 담배대를 왜 어른들 앞에 담배를 못 피우는가? 우리나라의 유래. 담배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이거를 불을 자기가 못 붙이고 아래 끝에 붙여줍니다. 아래 끝을 붙여주다 보니까 아래 끝하고 내가 불 붙여주는 상전하고 한 게 맞담배를 하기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런 배경적 요인에서 어른 앞에 담배 피우면 되나라는 게 그 유래 중에 하나라고 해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 여기 이제 궁녀가 살아가는 모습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궁녀들의 월급은 얼마나 받을까? 자, 이 보세요. 삽합니다만은 대단합니다. 아주 돈이 쌓여 있습니다, 사람들. 궁녀는 조금 전에 설명했던 대로 내명부 관등제에서 18관등제가 되어 있죠. 1관등에서 9관등까지입니다. 조선시대 관원은 다 18관등제입니다. 정일품에서 종구품까지입니다. 정일, 종일, 정이, 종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 여성 관원들은 정일에서 종사품은 아까 뭐라 했죠? 왕의 성은을 입지 않으면은 그 자리는 왕실에 입궁한 지 50년이 되어도 쳐다볼 수 없는 자리입니다. 오직 왕의 성은을 입어야만이 제1관등 빈, 그 다음에 제-종사품 제4관등 수건이 됩니다. 그는 왕의 성은을 입은 여자만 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제 상궁은 정5품에서 종6품까지 됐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규칙을 정조 때 편찬 속대전의 규칙을 보니까 그 월급이 쭉 해서 나와 있습니다. 규칙 보니까 제일 높은 상궁, 아까 제일 캡이 누구랬습니까? 상궁 중에서 제조 상궁이 제일 캡입니다. 왕실이 제일 힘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정삼품, 당상관 이상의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정보도 주고받고, 또 이 당상관들은 상궁과 가까이 해가지고 왕실의 정보를 알아내려고 많이 노력해요. 이 사람들의 월급이 보니까 쌀이 25마리입니다. 거기다가 콩 5말. 콩값 장난이잖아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 1,300, 400만 원 되는 거예요. 요새 돈을 따지면은.
이런 월급을 받고 쓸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랐겠습니까? 자, 부제조상궁의 월급은 19마리입니다. 그리고 또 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고종 때입니다. 고종 3년 월급을 맹세서에 따르면 무수리, 요즘 말로 심부름꾼 하인이랬죠, 그죠? 무수리 월급을 보니까 쌀 6마리입니다. 쌀 6말. 쌀 6말만 하더라도 이게 한 마리 8kg잖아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거의 다 합치면 거의 한 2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심부름 하는데도. 그러면 이 사람도 또 나중에 가면 갈수록 자꾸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거 다 떠있다. 뭐 알파 플러스 세천이라 해가지고 요새 보너스야. 보너스를 해가지고 옷값, 밥값, 경제금이 또 나옵니다. 자, 8시간 근무하고 하루 쉬고 또 24시간 하면은 또 그다음에 또 이틀 쉬고, 그러면은 이제 돈이 모아지니까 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두 번 더 생기는 거예요, 이게. 그럼 이 사람은 돈을 어디에 쓸까? 궁금하다, 그죠? 자, 이 사람들이 쓰는 돈은 이렇습니다. 보세요. 궁녀들은 월급은 어디에 썼을까? 아, 이게 보니까 지금 담배 열심히 피우고 있다, 그죠? 뭐 그때 그게 없어가지고 사극 드라마 넣었던 하나의 그림을 제가 옮겼는데, 이 담배를 좀 짧다, 그죠? 예. 자, 애기 나인 월봉, 그래, 요새 월급이죠? 부모가 가져갑니다. 부모가 수령. 뭐, 3살, 4살 때 들어가가지고, 그 나이 될 때까지 19살. 그때 보통 4살 들어가면 19살 되잖아요. 그죠? 예. 부모가 다 챙겨요. 자, 월봉 상당액은 주로 바깥 나들이에 소비하는데, 아, 이들의 나들이를 보니까요, 상당합니다. 나가서 요새 말로 하면 질펀하게 씁니다. 술집에 가서 악사들 불러놓고 노래하면서 아주 잘 쓴 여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 왕실 주변의 술집에서 궁녀들 주로 가는 술집이 있대요, 이게. 그리고 거기서 악사까지 불러가지고 인생 뭐 있나 이러는 거예요, 얘들은. 왜? 시집도 못 가. 또 내가 모시던 상진이 돌아가시면은 쫓겨나. 거기다가 내가 친정집에 가가지고 주어분들 조카가 돈 받을 때는 좋아하겠지만은 돈 떠나면은 대부분 쫓겨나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인생 뭐 있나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질펀하게 쓰는 사람들이 많았는 반면 또 그 돈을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친정집에 조카야 내 제사라도 모셔줘 하면서 가져가 들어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돈을 자기 출세를 위해서 상궁한테 갖다 바치고 성질을 좀 더 좋은 보직을 하기 위해서, 요새는 뇌물이죠. 그렇게 쓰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으로 우리가 조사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광해군은 담배값 지출 또는 선물도 많이 했대요. 또 요즘은 똑같죠. 상당수는 월봉을 받아가 재테크, 재테크. 그래서 궁녀 중에 돈 많이 모은 궁녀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 궁녀들이 사실 낙이 없다, 그죠? 물론 낙을 찾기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나가서 악사 불러놓고 노는 그런 궁녀도 있지만은 그런 궁녀는 그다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궁녀들이 동물의 본능은 성입니다. 이 성을 억제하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왕조실록이나 조선시대 정사 기록들을 살펴보면은 궁녀의 동성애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 감찰 상궁이 하는 제일 큰 일 중에 하나가 궁녀들 전부 바깥에 쫙 일렬 군대 사이로 딱 세워놓고 궁녀 감물 조사입니다. 궁녀는 한 호실에 2명 내지 3명이 한 조로 짜가지고 잠을 자거든요. 그리고 얘들끼리 동성애를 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남성 성기 같은 모양의 기구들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록들의 역사를 살펴보니까 우리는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문종의 부인 순빈 봉씨입니다. 복녀의 딸이죠. 이 순빈 봉씨는 문종의 정비잖아요. 문종이 세종의 장남으로서 아시다시피 실록에는 공부만 하는 사람으로 아주 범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빈 김씨가 첫 번째 부인 희빈 김씨죠. 이 희빈 김씨가 남편이 행여나 올려나라고 했는데 이 체구가 굉장히 큰 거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희빈 김씨를 그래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희빈 김씨는 남편 문종이 자기 방을 찾아주기를 기원하면서 무당들한테 부탁의 부적도 소유하고 막 그런 뭐랄까 유교 범죄에 벗어나는 남자 유혹방들을 썼던 거예요. 이것이 발각되면서 세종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하고 그를 퇴출시켰죠. 그래서 심사숙고해서 뽑은 두 번째 정비가 복녀의 딸 순빈 봉씨입니다. 이 순빈 봉씨를 맞이했는데 순빈 봉씨도 문종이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빈 봉씨는 이 문종이 자주 오지 않고 하니까 사가에서 술을 가져와 가지고 밤에 술을 즐겨 마셨다고 해요. 그것도 모자라 스트레스 쌓이면은 궁녀들 마당에서 춤을 추게 하고 그걸 보고 즐기기도 하고, 그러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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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를 넘어선 거죠. 그러던 중에 문종이 성의 권씨를 좋아했고 성의 권씨의 궁녀 사이에 단종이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불안을 느꼈죠. 요즘 말로 홧김에 남편이 바람 피우면 같이 피운다라는 말들을 드라마에서 보거나 아니면 많이 듣는데, 이 순빈 봉씨가 남편이 성의 권씨와 가까이 해가지고 단종이 태어나니까 그는 외로움을 그의 몸종 소상을 가까이 합니다. 소상을 가까이 해가지고 소상과 동침을 하고 요즘 말로 동성애를 한 거예요. 그 문제는 뭐냐? 소상은 자기 애인이 있습니다. 요새 말로 하면은 같이 이렇게 동성애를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레즈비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소상의 동성애자, 즉 애인, 단심이가 자기 애인을 뺏긴 거예요. 누구한테? 순빈 봉씨한테. 그러니까 막 엄청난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 이야기를 막 하고 다닙니다. 그것이 소문이 나면서 봉씨의 동성애가 세상에 알려졌고, 결국 세종은 봉씨를 왕실에서 퇴출시켰죠. 그에 대한 기록이 이겁니다. 보세요. 자, 앞에 잘라버렸는데 나머지는 모두 가벼움으로, 그러니까 이보다 더한 술 마시고 궁녀들을 춤추게 하고 이런 추태입니다. 가벼움으로 만약 소상의 사건만 아니면 비록 내버려 두어도 좋겠지만은 뒤에 소상의 사건을 듣고 난 후로는 내 뜻은 단연코 세자빈을 폐하고자 한다. 1436년 세종 18년 10월 26일 세종실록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틀림없는 사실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보세요. 자, 이것은 연산군 10년에 기록되어 있는 실록 내용입니다. 궁녀들 사이에 친구를 의미하는 붕자를 팔에 새기는 경우가 많다. 친구 붕자죠, 그죠? 이것은 동성애 쌍방의 의리를 유지하기 위해 팔에 문신을 새긴 것이다. 1504년 연산군 10년 11월 8일 연산군 일기에 기록되었습니다. 왕에서 쫓겨난 사람을 일기라 하죠, 그죠? 그래서 연산군 일기입니다. 그럼 또 보십시오. 영조 때 기록입니다. 예로부터 궁녀들이 어떤 경우에는 친척이라고 하면서 의염집의 아이들을 궁궐에 유숙시키고, 어떤 경우에는 대식한다고 하면서 마주할 대자죠. 밥식자. 그래 마주 밥을 먹는다는 겁니다. 대식한다면서 요산 비군이나 천한 가부들과 더불어 안팎에서 관계를 맺습니다. 영조 3년 7월 18일자 영조 실록입니다. 자, 이걸 봤을 때에 궁녀들은 동성애를 굉장히 많이 즐겼던 것으로 간주됩니다. 그 다음, 자, 궁녀들의 말년과 죽음입니다. 자, 궁녀가 쫓겨나는 경우는 첫째, 내가 모시던 분이 돌아가시면 3년상을 치르고 나가야 됩니다. 둘째, 내가 못쓸 병에 걸려가지고 죽을 지경이 되면은 그 궁에서 죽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대로 요금문이 있죠. 이 요금문을 통해서 보따리 싸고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출궁되는 경우는 나라에 가뭄이 심하게 들었습니다. 가뭄이 심하게 들면은 왕실의 시집 못 간 여성들이 한이 쌓여가지고 하나님이 비를 안 내려주는 것이다 해서 하나님을 달래기 위해서 기우제를 지내면서 왕실의 궁녀들을 밖으로 퇴출시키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거의 왕실에서 그들은 자기가 늙거나 병들거나 상년이 죽거나 그리고 나라에 가뭄이 들거나 이렇지 않은 경우에는 왕실에 거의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이제 죽으면 보시는 대로, 그렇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나와서 어떻게 하느냐? 출궁 후 대체로 절에 들어가서 많이 살았대요. 절에. 왜죠? 내가 가졌던 모은 재산들 아까 상당히 많죠, 그죠? 어떻게 쓰는지는 대략 각자 개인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은 그걸 가지고 절에다가 시주를 하고 절에서 의지하고 살다가 절에서 제를 올려준 거예요.
그 다음에 죽으면 대체로 화장을 한다라고 했는데 당연하겠죠. 왜? 그를 거둬줄 사람이 없고 또 성묘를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화장터가 여의도, 지금 이제 국회의사당 있는 그 자리가 과거에 궁녀들의 화장터라는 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확실한 기록을 좀 더 찾아봐야 되나, 대체로 그런 말을 하는 설은 많이 지금도 떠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갈현동, 국말, 지금도 갈현동에 가면 국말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 국말 뒤산에 학림사라는 절이 과거에 있었대요. 그 절에 제일 많이 궁녀들이 가서 마지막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절에 있다가 화장되어서 부도로 많이 남겨져 있고 그곳에서 궁녀들이 제일 많이 간 곳이다 라고 해요. 그러니 이런 궁녀들은 왕실에 들어와서 3살, 4살 때 들어와 가지고 15년이 지나야 나인이 되고, 또 왕실에 15년이 지나면서 관모를 갖다 놓고 관리를 치르고, 관리를 치러와서 이제 또 15년이 지나면은 상궁이 되고, 상궁이 되어서 그들이 출궁을 당하는 경우는 병들거나 내가 모시던 상전이 죽거나 나의 큰 가뭄이 들거나 등등이 있을 때 출궁을 당했고, 또 그들이 나와서는 갈 곳은 사실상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간 곳이 지금 여기 보시는 대로 갈현동 국말, 궁녀의 마지막 살다가 간 곳이라는 이름으로 국말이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 학림사에 이런 것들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알아봤던 궁녀, 여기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이 정도만큼은 알고 드라마라도 보는 게 좋지 않겠나 해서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왕실에서 궁녀 못지않은 큰 역할을 하면서도 역시 자식을 두지 못했던 내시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